5천만 국민, 2400만 북한 동포, 그리고 800만 해외 동포, 8천만 동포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모임을 계속하는 것은 풀뿌리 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는 국내외 우리 동포들이 오는 3월 1일에 광장을 빼앗긴 사람이지만은 어떻게 우리의 의사를 문재인 정권을 향해서 쏘아낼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정권을 바꾸고 역사를 바꾸기 위한 대역사 운동을 하기 위해서 차근차근 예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얘기를 잠깐 하자면, 지난번 화요일에 여기서 무슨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수요일에 어딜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더니 저에 대한 질문이 많이 쏟아져요. 제가 자랑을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하는 그 동영상에 대해서 악플이 거의 없습니다. 간혹 악플이 있다면 그건 낯살이나 뭐가 집에 가서 쉬지 뭐 그 열심히 하느냐 이런 정도입니다. 귀여운 악플인데, 요사이는 당신의 정체가 뭐냐? 당신 아직 김대중 똘마니 아니냐? 아니면 당신 극우로 변신했냐? 변절했냐? 이 두 가지를 자꾸 몇 사람들이 얘기를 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 올리려고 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단 한 번도 저의 주의 주장을 바꿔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자유주의자입니다. 저는 liberalist입니다. 공산주의 근처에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 대신 극우도 저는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극우의 경우에는 6.25 전쟁 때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총 들고 싸운 사람들의 그 반공 정신을 저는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제가 감히 예를 들어서 좀 미안합니다만 윈스턴 처칠이라는 대영제국의 정치가가 맨 처음에 정치에 나오셨을 때 노동당 당원이었어요. 그게 좀 진보적인 사람이었어요. 조금 있다가 이 양반이 슬그머니 넘어서 자유당, 그때 영국의 자유당은 좀 중도입니다. 중도 자유당으로 옮겼다가 나중에 나이 70이 되니까 보수당으로 왔어요. 그래서 70에 대영제국의 총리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윈스턴 처칠의 생애를 가지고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사람들이 이렇게 나이를 들면 점점 보수화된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저는 경우가 좀 다릅니다. 제가 속했던 옛날의 민주당은 김성수, 장덕수, 조병옥, 장면 이런 사람들이 했던 우리나라의 중도 우파 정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당이 자꾸 중도 우파에서 중도로 왔다가 중도 좌파로 자꾸 밀려가니까 저는 가만히 있던 사람이 점점 제가 우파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좌파 단체 서클에 가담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이나 국민 여러분들이 저의 주의 주장에 대해서 더 이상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라고, 제가 수십 년 동안 모셨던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분이 여러 가지의 우여곡절을 겪는 과정, 그리고 대통령이 되는 과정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갔다고 생각하고, 제가 16년 동안 미국에 있는 동안에 있었던 어떤 정치적 사상적인 훈련에 대해서 김대중 선생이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 민주화 1세대들이 했던 약간 진보 좌파적인 생각을 아직도 가지고 있지 않았나 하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한 번도 바꿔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지금 좌파 운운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공산주의 체제라는 것은 역사상에서 이미 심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리라고 믿습니다만 공상적 사회주의라는 걸 주장했던 로버트 오웬이라는 사람이 1800년, 그러니까 딱 19세기 들어서서 그 양반이 스코틀랜드에서 큰 방직 공작을 했는데 자기가 그 부리던 노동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대영제국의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공장 노동자들 예를 들면 착취를 했다고 할까? 임금을 제대로 안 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교회에서 가면 교회 끝나고 나오면 밑에서 그 어린애들이 꾀째째한 옷을 입고 한 푼 주십시오. 한 파운드 주세요. 이러고 거지 노릇을 하니까 돈을 탁 떨어뜨리면서, 아니 왜 하나님은 얘들을 이렇게 가난하게 만들었나 하고 혼자 고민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어린 아이들이 자기들이 일주일 동안 써먹었던 노동자의 아이들이라는 것을 몰랐던 거예요. 그러나 로버트 오웬은 그걸 깨달았습니다. 깨달아가지고 아, 이 사람들에게 복지를 향상시켜줘야 되겠다. 유치원을 만들어야 되겠다. 여러 가지 역할을 했습니다. 이게 소위 utopian socialism, 공상적 사회주의의 출발입니다. 이것이 1848년에 칼 막스의 공산당 선언으로 해서 과학적 사회주의로 바꿔가지고, 그리고 오늘의 소련의 공산주의, 그리고 북한의 공산주의로 갔다가 그것이 1980년 고르바초프에 의해서 약 70년 정도의 역사적 실험을 거치고 난 다음에 이 세계사에서 종국적으로 사라졌습니다.
소련도 더 이상 공산주의가 아닙니다. 근데 북한의 김정은만은 이 공산주의도 아닌 사람들이 엉뚱하게 중세기에 뭐지 전체주의를 가지고 뭐 이상한 김일성주의를 붙이고 백두 혈통이니 뭐니 해가지고 사람을 현혹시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 역사상에서 남아있는 이런 공산주의 사상에 대한 마지막 청산을 대한민국에서 감수해야 하고, 그것의 결정적인 계기가 이번 보궐선거입니다. 보궐선거에서 반드시 우파가 이김으로써 대한민국에 더 이상 사회주의 세력, 공산주의 세력이 발을 붙일 수 없다 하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야권이 단일 후보가 되어야 하는데, 저 국민의 힘인가 국민의 짐인가 하는 정당에서 하는 말이 삼자 필승론을 주장해요. 셋이가 나오면 무조건 자기들이 이긴다는 거죠. 아, 이게 기가 막힌 얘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한 사람 나오고 박영선이나 우상호 중에 하나 되겠죠. 그 다음에 자기 하나 나오고, 그리고 안철수는 나오든 말든 뭐 나오겠지 하고 생각해서 셋이가 나오면 자기들이 이긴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가 워낙 그냥 자살골을 많이 터뜨린 관계로 한때 국민의힘이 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요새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약하자면 삼자 필승론은 사쿠라 이론입니다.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비슷한 것이 옛날 노태우 씨가 대통령 후보 나왔을 때 야당에서 셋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사자 필승론, 노태우를 포함해서 사자 필승론이 한참 돌아다녔어요. 왜냐하면 노태우가 일정하게 먹고 나머지 셋 중에서 지역 배경이 가장 좋은 사람이 이길 것이다. 그래서 김대중 쪽은 김대중이 이길 것이다. 김영삼 쪽은 김영삼 쪽이 이길 것이다. 그래서 나중에 다 졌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그때 단일화를 맺었으면 무조건 노태우 후보한테 이겼죠. 그러니까 사자 필승론이니 삼자 필승론이니 하는 건 그건 정말 거짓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질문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좀 마땅찮은 점도 있고 정체가 좀 애매하고 그러긴 하지만 적어도 그가 일정한 수준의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객관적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광화문 세력과 기독자유당의 통합 세력인 우리 자유대연합당 쪽에서는 아직 정식 창당은 아직 안 했습니다만은, 제가 개인적으로 옛날 노무현 대통령과 정몽준 후보 간의 단일화를 하는데 그것을 주관했던 국민경선위원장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과 안철수 쪽에서 각각 후보를 내가지고 단일화를 할 때 제3자에게 이 단일화 결정 과정을 주도하게 해준다면 저희들이 서슴껏 열심히 노력해서 공정한 관리를 할 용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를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안철수 쪽으로서는 국민의힘이 주관하는 그런 단일화 작업에 참여하지 않을 겁니다. 자기가 당세가 약하니까. 그리고 국민의힘 쪽으로서는 뭐 안철수 그 뭐 의원 몇 사람밖에 안 되는데 뭐 그거하고 1대1을 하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국민의힘 쪽에서 현재의 지도체제가 좀 바뀌고 그런다면 문제가 달라요. 그러나 그거 지금 바꾸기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번에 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자기들 혼자 3자 필승론을 주장하고 다니면 그건 사꾸랍니다. 제가 언젠가 김종인 위원장에게 정치 하청업자라는 좀 막말을 좀 했는데 이 정치 하청업자를 넘어서 이건 완전히 트로이의 목마 같은 것입니다. 거기 딱 들어가지고 이 선거를 지도록 만드는 사람이야. 역사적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광화문 세력을 대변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의힘이 나름대로 당내 경선을 하고 난 다음에 안철수나 기타 주요한 후보들과의 단일화 과정을 제3의 기구를 만들어서 그 기구에서 그것을 결정하도록 하는 정도의 당내 결정을 조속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중에 예를 들면 국민의힘에서 5명, 안철수 쪽에서 5명, 그리고 재야 다른 데서 5명 이렇게 커미티를 만들어 가지고 모든 국민이 아주 흥미진진하게 그 경선을 볼 수 있도록 서울 시내 종로, 중구, 뭐 광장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전부 경선을 붙여가지고 붐을 일으켜서 반드시 이 시장 선거를 이겨야만이 다음에 대통령 선거에서도 우리가 승리를 생각할 수가 있고 역사를 바꿀 수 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관계되는 사람 김종인 비대위원장, 주호영 원내대표 등등의 많은 사람들이 시대적 대세와 논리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믿어주시고 널린 마음으로 새로운 역사운동에 동참해 주기를 바라며 국민 여러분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뜨거운 마음으로 국민의힘에게도 압력, 선의의 압력도 넣고 안철수 쪽에서도 선의의 경고와 압력을 해서 아마 안철수 후보 쪽에서는 받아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4월 7일 밤에 우리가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그런 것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